농식품부는 올해 농업의 디지털 전환, 농촌 공간 전환, 세대 전환의 삼 대 전환을 바탕으로 국민 모두에게 열린 기회가 되는 농업 농촌을 만들기 위해 다섯 가지 분야를 중심으로 적극적 공세적 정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먼저 디지털 전환 및 기술 혁신을 통해 농업을 미래 성장 산업으로 육성하겠습니다. 아이씨티, 에이아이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농산물 생산, 가공, 유통 전반을 디지털화하겠습니다. 둘째, 한국형 소득 경영 안전망을 구축하고 식량 안보를 강화하겠습니다. 농가의 소득 안정 기능을 강화하면서 선택 직불제 확대를 통해 농업 농촌의 공익 기능을 높이는 방향으로, 셋째, 예측에 기반한 과학적 수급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농축산업의 환경, 생태 기능도 강화하겠습니다. 넷째, 살고 일하고 쉴 수 있는 농촌 공간으로 재구조화하겠습니다. 농촌 정책의 틀을 전환하여 농촌 활력 제고에 선순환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선진국 수준의 동물복지를 실현하고 반려동물 연관산업을 육성하겠습니다.